백순이 어프로치. 백순이, 백순이 어디 가니, 백순이. 오우.
나 백순이 아니잖아.
백순이. 자, 다른 백순이. 백순이 아닌데. 구십순이 90순이 백 어프로치. 오우, 세다. 너 세다고 했잖아, 내가 오늘.
아, 맞아, 맞아. 어깨 넣을 거면 맞아.
백순이. 백순이.
바본가?
그거 너 이제 초빈이 화내, 초빈이한테 화내면 안 돼.
근데 이거 장난 아니다. 싹 지나간다.
내가 초빈이한테 엄마에 대해서 알려줄 거야. 리나 먼저 해도 돼. 오우, 좋아. 저, 아유.
Hungry, hungry.
아까비. 왼쪽 살짝 내리막. 어우, 저 새끼. 퍼터를 용기를 가지고 하네. 자, 그냥 느낌대로 치는 거야. Nice touch. Nice touch. 아, nice touch. Nice 공. <laughs> 퍼터 후진 것 같아.
공이 다 하는구나.
Nice 공. 깔끔하다, 마무리. Nice. 너 퍼터 잘한다. 다음 홀로 이동. 우리는 걸어 다녀요. 니네 알 나온다.